이 시는 산해제인데요. 어, 구자, 구재기 시인님의 서재를 배경으로 해서 지은 시입니다. 어, 송계헌 시인께서 지은 시인데 제가 서천 전국 시낭송대회에서 대상을 탄 시입니다. 산해제 낭송하겠습니다. 산해제. 한순간 모든 꽃 그리움이라서 아픈 송계헌. 언제부터 내 안에 들어와 있었나? 충남 서천군 시초면 신곡리 산해제. 칠십 년 전 구재기 시인 아버님께서 아들을 위해 초가를 헐고 다시 세우셨다는 마늘과 쑥의 단군 신화 정령이 흐르는 집. 기둥과 석가래에 단단한 문화적 그늘이 고여있는 집. 야생화, 모시풀에 덮인 오색 정원이 함께 숨쉬며 두근대는 심장이 파도 가득 밀려오는 집.
에이, 씨발 참 컴퓨터가 참 더럽게 못 다루면서 이것저것 깔아놓고서. 에이, 참.
언제부터 내 안에 나지막히 태양을 품게 되었나?
이걸 근데 왜 안 켜져?
바다 건너 고요히 물결치는 꿈들, 내 음들, 만선 가득 싣고 돌아오는 늙은 어부 뱃노래, 싱싱한 호흡소리, 실핏줄 따라 흐르는 내 몸 피돌기 어디쯤, 본능이듯 앞서가는 허허로운 욕심 때문에 우리들 흉터는 주석에 가까웠다. 오래된 사람의 옆모습을 새겨놓은 녹이 푸른 거울처럼 집 밖의 얼굴이 만든 표현이 날아든 새들 둥지여, 바다두른 노을이여, 시간 속 잎 틔운 가지여.
반들거리는 서재에는 일담한 구 시인의 페이지가 파도되어 넘실대고 뜨락엔 이웃 해변에 사고 쌓이고 쌓여 오늘 무사람들 허다한 불평들 품어지는데 오색 정원에 세운 시의 길동무들, 스무 편 행간의 눈썹들, 한순간 모든 꽃을 그리움이라 부르는 아픈 그대들의 이름일 것이리라.